이투비플러스 마케터 그 세 번째 이야기. 구매 마케터, 소싱과 구매 전문가. 이번 영상은 이투비 플러스의 구매 마케터 편입니다. 구매 마케터는 다년간의 업무 경험을 통해 축적된 구매 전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구매에 관한 컨설팅을 수행하는 전문가입니다. 구매 마케터는 다양한 공급업체와 채널을 확보하여 대량 공동구매를 진행함으로써 고객에게 획기적인 가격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구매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업무 절차를 간소화하여 고객이 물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해주며 최근 시장 상황이나 가격 정보 등을 제공하여 고객이 합리적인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사례 일. 구매 마케터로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다. A는 기존의 목재를 수입하여 국내 업체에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래처의 규모가 작고 공급하는 물량이 많지 않아 수입하는 목재량이 적다 보니 구매 경쟁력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한편 이투비 플러스의 거래처 중에는 목재 포장을 주로 하고 있고 목재 수요량도 많아서 원활하게 목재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구매 대행 업체가 필요한 수출 포장 전문 기업이 있었습니다. 이 업체 역시 혼자만의 힘으론 더 이상 구매 원가 개선 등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전부터 사업상 양쪽의 상황을 잘 알고 있던 이투비 플러스는 A에게 구매 마케터로 참여하여 목재 수입을 대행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A가 구매 마케터로 참여하여 기존 거래처 공급량에 이투비 플러스의 공급량을 더하여 목재를 수입하게 되자 기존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물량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구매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고 그 결과 경쟁업체에 비해 월등히 낮은 가격으로 목재를 공급할 수 있는 가격 경쟁력 역시 갖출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사전에 거래처와 공급 계약을 맺고 목재를 수입하기 때문에 국내에 입고되는 즉시 거래처로 배송되어 보관 비용이 따로 들지 않아 물류 비용이 눈에 띄게 절감되었고 구매 대행 물량이 증가한 만큼 수익 역시 크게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구매 마케터 A는 고정적인 구매 대행 수수료와 국내 거래처 판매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사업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례 이. 구매 마케터 B의 경우 기존의 산업안전용품 유통업을 오랜 기간 전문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투비플러스 역시 산업안전용품을 유통하고 있지만 구매하는 수량이나 유통 채널이 부족하다 보니 구매 경쟁력이 취약했으며 이에 따른 수익성 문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안전용품을 경쟁력 있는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매입처를 추천하거나 구매를 대행해줄 전문가가 절실했던 이투비 플러스는 B를 구매 마케터로 영입하였습니다.
현재 구매 마케터 B는 산업안전용품 구매 대행 업무를 통해 이투비 플러스의 가격 경쟁력을 제공하고 있으며 다른 품목에 대해서도 전문적인 소싱과 구매 대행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구매하는 물량이 적어서 구매 경쟁력을 확보하기 어려워 이를 개선하고 싶은 분이나 다년간 구매 업무 수행을 통해 얻은 전문 지식을 활용하여 구매처 추천 및 구매 대행이 가능하신 분이라면 이투비 플러스의 구매 마케터를 추천합니다.